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두 곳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22장 1절로 5절 말씀과 마태복음 16장 19절 말씀. 먼저 사무엘상 22장 1절로 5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구약성경 446면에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22장 1절로 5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우리 두 번째 말씀 마태복음 16장 19절입니다. 신약성경 27면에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19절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예전에 어떤 심리학자가 한 말을 제가 좀 기억을 합니다. 그 심리학자가 뭐라고 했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 동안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하루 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것이 뭡니까? 예, 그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습관적으로 염려를 한다라는 거예요. 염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염려하고, 밥을 먹다가 염려하고, 출근길에서 염려하고, 일하다가 염려하고, 심지어는 웃으면서도 염려한다고 성경은 지적하고 있죠. 잠언서 14장 13절, 웃을 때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우리 인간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하려고 해도 계속해서 염려, 근심이 올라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우리 인간의 실존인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지금처럼 시대가 참 빠르게 지나가잖아요. 많이 시대가 발전하고, 자, 그러니까 미래가 참 불확실하죠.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 우리들에게 염려라는 것은요, 공통된 단어 같아요. 특정한 누구한테만 해당되는 단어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단어가 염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주님은 아주 단호하게 이 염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조금만 염려해, 적당히 염려해 라고 말하지 않아요. 분명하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아니 주님, 염려는 내가 믿음의 사람이고 구원받은 확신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도 기도했는데 이 염려가 올라오는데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마음 먹어도 염려는 계속 올라오는데 이 염려를 하지 말라고요? 적당히 염려해라, 뭐 조금만 염려해라, 그러면 이해할 수 있을 텐데 염려를 아예 하지 말라고 하니까 이건 쉽지가 않아요. 주님의 이 말씀이. 주님이 왜 이렇게 말씀을 단호하게 하셨느냐? 염려라는 단어가 이게 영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염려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 원래 쓰여졌던 이 그리스 헬라어로 보니까 메림나오예요. 메림나오가 무슨 뜻이냐? 마음을 분배하다, 마음의 조각을 떼어 나눠준다. 그러니까 염려는 뭐냐면은 내가 염려하는 순간에는 이 마음의 영역을 누구한테 나눠주는다는 거예요. 내가 염려하는 순간 그 순간에 내 마음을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픈해가지고 누군가에게 이 마음을 줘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염려하는 순간 그때가 바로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을 수 있는 가장 절묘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7절로 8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자, 염려 연결되는 그 다음 문장에 마귀가 나옵니다. 염려와 마귀를 연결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염려하는 순간 마귀는 정확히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 심령 상태를 정확히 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도 염려가 올라오는데, 이 염려라는 것이 정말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올라오는데 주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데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26장 36절로 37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마태복음 26장의 배경은요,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 밤 정말 힘든 결정을 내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죠. 그것도 세 번이나 기도하십니다. 바로 그 순간에 주님께서 결정을 해야 되는 그 순간에 주님이 염려하고 슬퍼하사라고 하지 않고 고민하고 슬퍼하셨다라고 그랬습니다.
나중에 고민이라는 단어를 제가 살펴보겠지만요, 여러분, 염려하고 고민하고는 달라요. 염려는요, 내가 할 수 없다, 내가 어떻게, 절망적인 부분에 포커스를 둡니다. 그래서 염려는요, 내가 이미 못한다라고 내 마음속에 먹어요. 그러니까 불안이 올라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그게 불안입니다. 그게 염려예요. 마태복음 6장 27절에서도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염려는요, 우리로 하여금 영적 족쇄를 채운다라는 거예요. 내가 못해, 어떻게 내가 그걸 감당해 라고 하면서 이미 내 마음속에 불안을 그리고 포기를 이미 전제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두려워합니다. 불안해하고만 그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죠. 반면에 고민은요, 똑같이 고민도 힘든 시간이에요. 그러나 고민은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해결적인 측면에 포커스를 둡니다. 고민은 힘들어요. 힘들지만 나로 하여금 그 자리에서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지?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이걸 어떻게 감당하지? 라고 하는 계획과 준비와 움직임을 나로 하여금 끌어내는 것이 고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 염려와 고민을 혼동하는 거예요. 염려와 고민을 혼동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생각하고 준비하고 움직이는 고민의 시간인데 그 고민의 시간을 내가 할 수 없는 불안의 시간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보기에는 부유한 자제처럼 보이지만 <laughs> 방학 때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으면 학교를 다닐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 때 참 많은 걸 했어요. 방학 때면은 다른 친구들은 뭐 수련회다 아이들 가르치는 어떤 교회에서 많이 활동했지만 저는 그게 안 되니까 전도사 생활도 좀 늦게 하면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대학원 들어가면서 결혼을 하니까 이게 더 뭐라고 하죠? 더 이제 염려가 되는 거예요. 참 염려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대학원 들어가니까 결혼했죠. 가장이다 보니까 얼마나 이 가장의 중압감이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염려가 계속되는 거예요. 이번 이 아르바이트를 뭐 제대로 못하면은 등록할 수 있을까? 뭐 어떻게 하지라는 염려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토요일 날, 주일 날 사역하고 난 다음에 주중 낮에는 대학원에서 그냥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조교 장학금 신청해서 조교로도 활동하고, 또 저녁에 또 뭐를 할까 고민하고 또 막 찾아보니까 주일 사역과 낮에 공부할 수 있는 것을 딱 제외하면서 일할 수 있는 그게 공장이었어요. 그래서 인쇄소에서 밤에 이렇게 기계 돌리는, 지금도 기억나요. 홍대 앞에 있는 한양 인쇄소, 지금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제 일을 하면서 3년을 대학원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3시간 정도 자는 거예요. 저희 아내가 그걸 알아요. 3년 동안 3시간을 자면서 그렇게 대학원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이냐면은 나는 염려를 많이 했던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고민을 많이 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염려를 했던 사람이라고 했다면은 움직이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불안해서 하나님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냥 손을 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무엇을 했느냐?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내지? 어떻게 낮을 보내지? 어떻게 밤을 보내지? 어떻게 주일을 보내지? 라고 고민하니까 무엇을 합니까? 찾기 시작해요. 낮에 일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밤에 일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힘드니까, 부족하니까, 연약하니까 더 엎드려서 기도하는 제 자신을 바라보면서 그때 알았어요. 아, 나는 염려하는 사람이 아니라 고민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그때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염려와 고민의 차이가 이런 거였구나. 염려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처한 환경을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냥 불안하기만 하는데, 고민은 그 상황을 어떻게든지 이겨내려고 무엇인가 찾아보고 지혜를 짜내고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시간으로 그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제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무슨 뜻이냐? 아고나조마입니다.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애쓰다, 땀 흘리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민은요, 성경적인 고민은 관념적인 단어가 아닙니다. 고민은요, 이건 그 사람으로 하여금 거기에서 생각하게 만들어요. 거기에서 찾게 만듭니다. 거기서 부족하니까 엎드려 기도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생각하고 기도하고 움직이면서 나아가는 것이 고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시고 염려가 아니라 고민하셨어요. 고민하고 끝났나요? 생각하고 끝났나요? 아니요. 기도하셨어요. 세 번이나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고 끝났나요? 아니요. 그 자리에서 결단하고 일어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걸어가셨습니다. 고민하고 생각하고 결단하고 기도하고 걸어가셨어요. 이게 고민의 성경적인 원래 단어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6절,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랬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을 때 제자들은 슬픔 가운데서 염려하고 그냥 자버렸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라고 하면서 그 시간을 염려로 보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눈을 감고 그냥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똑같이 힘들어요. 그러나 그분은 고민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내 육신의 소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결단하시고 일어나서 가셨다는 것이죠. 이게 염려와 고민의 차이라는 것이죠. 사무엘상 22장 3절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다윗이 가장 힘든 위기의 상황을 오늘 만납니다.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라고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22장은요, 어떤 배경이냐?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물맷돌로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윗에게 천부장이라는 직책을 두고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길목에 여인들이 이 승리의 이스라엘 군인들을 막 환영을 합니다. 노래를 불러서 환영해요. 그때 어떤 노래를 하냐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라고 막 이들을 환송을 합니다. 근데 이걸 들으면서 사울의 마음에 불쾌감이 올라와요. 왜냐하면 왕인 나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은 만만을 돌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론이 나한테 오는 것이 아니라 여론이 다윗한테 가니까 이 사울이 한마디 툭 던집니다. 시기심과 열등 가운데서 왕인 나한테는 천천을 말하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니 앞으로 이 왕권이 다윗에게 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불쾌한 말을 탁 던집니다. 그러고 다윗을 주목해요. 얘 죽여야 되겠다. 얘가 있으면 내가 왕의 그 기한을 계속해서 이루지 못하겠다면서 다윗을 죽이려 갑니다. 그래서 뭐 말씀해 보면은 이리저리 꼬투리를 잡아서 다윗을 죽이려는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예, 다윗의 아내 미갈을 다른 사람한테 시집 보내면서 가정을 파탄내버립니다. 그리고 천부장이라는 직책도 뺏어버리고, 그리고 나중에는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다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어디로 도망갑니까? 아둘람굴로 도망가요. 그러니까 사무엘상 22장은 결국 무슨 얘기냐? 다윗이 염려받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으로 들어간 거죠. 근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들어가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 불안감, 두려움, 그 염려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배경이 사무엘상 22장 3절입니다. 더군다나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 관계 있는 사람은 다 죽여버리니까 아버지와 형들도 거기까지 도망가요. 자, 그러니까 다윗이 혼자 도망가기도 힘든데 부모님, 형제들이 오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죽임을 당할 수 있으니까 망명을 시켜요. 어디로? 모압 땅으로 망명을 시킵니다. 자, 모압 땅으로 망명을 시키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다윗이 거기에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 내가 알기까지 이 부모를 망명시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그 다음에 뭡니까? 다윗이 염려하고 절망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하고 있어요. 가장 먼저 부모를 망명시키고 있어요. 이게 뭐냐? 바로 고민의 원래 뜻 아고조마입니다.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풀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헤쳐나가기 위해서 땀 흘리고 애써하는 것이 바로 이 고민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 다윗이 지금 왜 이럴 수밖에 없냐? 하나님이 지금 침묵하시거든요. 이것 좀 풀어주셔야 되는데, 이것 좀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아무런 어떤 역사도 내 앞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다윗은 믿음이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풀어주시지 않지만은 언젠가는 풀어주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것을 해결해 주실 믿음을 있어요. 근데 그때는 뭐만 있습니까? 그냥 믿음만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지금 믿음만 있어요. 무엇은 없습니까? 이게 어떻게 풀어질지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무엇을 합니까? 그 믿음 가운데서 내가 찾아야 될 것, 내가 해야 될 것, 내가 움직여야 될 것을 다윗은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고민이에요. 고민은 머릿속으로 어떻게 하지가 아니라 고민은 이 상황 분명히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 같다. 그러나 지금 내가 할 것은 철저히 하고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이 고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압 땅까지 온 거예요. 아둘람 굴에서 거기에서 숨어 있지 않고 그 다음 기도하고 계획하고 생각하면서 그 다음 움직이는 것이 모압 땅입니다. 모압 땅에 오면서 항상 그걸 생각해요. 이걸 하나님이 풀어주시는데 어떻게 풀어주실까라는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생각하고 계획하고 움직이고 기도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무엘상 22장 4절에 보니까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그 땅에 계속 숨어 있지 않고 요새가 뭔지 아세요? 다시 자기를 힘들게 했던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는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때 다윗이 모압 땅에 있지 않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 그건 근원적인 문제를 풀고자 한 거예요. 이 문제를 풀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요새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열쇠를 주세요. 사무엘상 22장 5절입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윗에게 모든 것을 다 열고 해결할 수 있는 만능 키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때마다 필요한 열쇠를 주셨어요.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하나님은요 다윗이 계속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움직이도록 만드셨습니다. 한 번에 만능 키를 줘서 그것을 다 열도록 하지 않았어요. 고민하고 계획하고 기도하고 움직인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때 맞는 열쇠를 하나씩 주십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맞는 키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열어주실 맞는 키를 줘야 되는데 이거 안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맞는 키를 통해서 이걸 헤쳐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걸 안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합니까? 하나님이 정말 이 기도를 들으시는 거야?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실까라는 이 불안감이 계속해서 올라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불안, 염려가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맞는 키를 주시지 않고 그때 그때마다의 열쇠를 주세요. 근데 그 열쇠를 우리가 어떻게 찾는지 아세요? 예, 고민, 아고니조마이. 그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서 순간순간 최선을 다할 때 그때 그 열쇠를 찾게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걸 어떻게 계획해야지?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움직일 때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열쇠를 찾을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이요, 모압 땅에서 요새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움직일 때 선지자 갓이 그에게 얘기해요. 선지자 갓이 거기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선지자 갓의 말은요, 맞는 키의 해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여기서 여기 움직이도록, 내가 여기까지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그걸 여는 키였습니다. 왜? 다윗이 요새에서 어디로 갈지 몰랐거든요. 근데 그 작은 순간, 그때 주신 키를 통해서 그때 이 어디로 가는 그 목적지 작은 순간에 열쇠를 받은 거예요. 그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다윗을요, 이렇게 10년 동안 훈련시켰습니다. 한 번에 맞는 키를 주지 않고 그때 그때마다 키를 주세요. 근데 그때 그때 키를 어떻게 발견하느냐? 예, 그 자리에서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고민을 해요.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어떻게 이 믿음을 지키지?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붙잡지라고 생각하고 지혜를 짜내고 그리고 움직이는 그 순간순간마다 다윗은요, 열쇠를 하나씩 발견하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문제 전체 풀이를 향해서 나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우리가 겪다 보면은 어떤 유익이 있느냐? 요행을 바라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요행을 바라지 않습니다. 기도가 무엇인지 알게 돼요. 기도는 맞는 길을 찾아서 한 번에 그것을 열어 제끼는 것이 아니라 그때 그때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작은 미세한 손길이 무엇인지를 그때그때마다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열쇠를 발견해요. 연약함 가운데서도 주님이 주시는 열쇠를 발견하고, 아픔과 상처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열쇠를 발견하고, 심지어 실패 속에서도 열쇠를 발견합니다. 그래야만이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서 관여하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놓치지 않습니다.
작은 것 하나에서 아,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었다라는 것을 놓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1절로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어디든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 어디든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이 뭐냐? 그때 그때 주시는 열쇠를 찾아서 연 사람이 얻게 되는 영적인 유익입니다. 여러분, 한 번에 맞는 키를 다 열어제치면요, 그때 그때마다 영적으로 어떻게 내가 반응해야 되는지 우린 몰라요. 왜? 한 번에 다 열렸기 때문에. 그런데 배고픔과 굶주림 그때그때마다 주님이 주시는 이 영적 키를 가지고 열어보면은 그때그때마다 알아요. 아, 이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이때 이게 하나님의 손길이었구나. 그 모든 것을 경험한 사람만이 진정한 어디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외적인 만능 키를 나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그 어떤 환경에서도 갇히지 않도록 풀어나갈 수 있는 만능 키가 결국은 누굽니까? 우리 자신을 깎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이요, 사실은 외적인 만능 키를 우리에게 주셔서 그걸 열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상황에 처하든지 그 상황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영적인 힘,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고백을 담긴 영적 만능 키로서 우리들을 하나님이 사실은 깎아나가고 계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말씀 바로 위에 있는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의 결론이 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이 뭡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결론이 바로 8절 9절 아까 그 말씀이에요. 어느 곳에 처하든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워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염려 밀려왔을 때 무엇을 구합니까? 그때 8절 9절에서는요, 그 다음 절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 8절 9절 볼 수 있나요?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고나조마이. 저게 뭔지 아세요? 고민하라는 것입니다. 염려가 밀려왔을 때 그때 우리한테 하나님은 고민하라고 말씀하세요. 그 자리에서 정말 무엇이 참된지, 무엇이 하나님 앞에 정말 경건한 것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정결하고 무엇이 사랑만하고 칭찬받은 것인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항상 이것을 고민하면서 준비하고 계획하면서 움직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거 아닙니까? 다윗이 그 염려된 상황에서 무엇을 생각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때까지 그는 빌립보서 4장 8절을 고민하면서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열쇠를 찾아가면서 10년 동안 열쇠를 열면서 나왔을 때, 그때 진정한 만능 키는 외부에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을 깎으셔서 그로 하여금 만능 키가 되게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어디를 가든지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모습을 다윗이 사무엘 하에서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요, 염려와 고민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혹 염려가 올라왔을 때 그때 바꾸세요. 아, 지금은 염려하는 상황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고민해야 될 상황이다. 지금은 염려가 올라오더라도 받아들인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것을 내가 감당할 수 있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불안의 시간이 아니라 이건 내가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시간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움직여야 될 텐지 그렇게 고민하는 순간 우리가 무엇을 찾게 되느냐? 열쇠를 찾게 돼요. 그 열쇠들이 여러분을 하여금 진정한 그 마지막 단계까지 나가게 해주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인도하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심이 끝나고 나면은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만능 키로서, 그래서 어느 상황 어느 곳에 있든지 그 일체의 비결을 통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만능 키와 같은, 어떤 상황에서도 갇히지 않는 그 모든 것을 헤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라. 예, 염려 들어요. 그러나 염려를 염려로 받아들이지 말고 고민으로 받아들입시다. 이걸 어떻게 주 안에서 풀어나가지? 이걸 어떻게 주 안에서 해결할 수 있지? 라고 하면서 기도하고 엎드리고 간구하면서 기대를 가지고 여러분 그 염려의 시간을 더 이상 염려로 받아들이지 말고 고민하고 풀어 헤쳐나갈 수 있는 그 귀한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바꿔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